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공포 특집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디 보자. 자, 역시 어두운 곳에 들어가면 야간 투시. 그치요? 진짜 사람들을 얼어 죽이려고 하는 저의 마음이 좀 뭐가 이상한데 말이야?
이 좀 무섭?
그냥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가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맞아요. 맞아요. 아주 해주시면 감사, 감사하겠습니다.
딸랑딸랑. 그래서 한번 여기
아, 비가 오네요. 딱 좋아요.
딱 좋은데요? 무서운데?
딱 무서운 게 딱 좋아요.
무서울 때 이러면
우후. 이야, 야간 투시 키면 어떻게 될까요? 아, 차가.
아 차가워. 비가 오기 때문에 비가 오기 때문에 조심해요.
바로 한번 해볼게요. 아, 바로 한번 해본다니. 아, 진짜 안 보여요.
보이긴 한데
아, 앞이 안 보여.
이 나무가 있습니다.
그놈의 비. 아니, 벌써부터 야간 투시를 찍으면 그냥 다 무서워. 아, 차가. 아, 이거 촬영한 날짜는, 자, 이제 시월 팔일 일요일 네 시 이십 분이고요.
에이씨. 비 안 오는 것 같겠지만 비 오는다.
누가 봐도 잘 오고 있어요.
근데 이, 이거 야간 투시로 보면 안, 안 보입니다, 비가.
이걸로 보세요. 그냥 봐도 안 보입니다. 카메라 앵글은. 어, 오, 저기.
어, 저기 있다.
저기가 이제 제 친구가 말한 좀 어두운 데라고 하네요. 그럼 지금부터 야간 투시를 켜야겠죠?
여기가 주차장이라는데. 뭐 소라 같은 게 있긴 하거든요. 야, 여기 뭐 이상해. 이 좀 뭐가 이상해. 소라 같은 게 붙어있어.
자,
야, 와봐.
자, 야간 투시를 켰어요.
여기 소라 같은 게 붙어있어.
어, 여기 뭐 붙어있네요.
소라.
네.
그치?
음.
여기도 붙어있다.
어, 일단 여기가 어두우니까 야간 투시를 킨 거예요. 저기 안쪽이 진짜 어두운데요?
어둡어.
아니, 야간 투시까지 어둡게 보일 정도면 얼마나 어두운...
오, 야, 이거 봐. 어둡습니다.
너무 어두워요. 야간 투시를 켰는데도 어두워.
야간 투시가 좀,
아, 저번에 그거 거기서 이상한 소리 나가지고 튀었던 거 아시죠? 이건 오르막이었어. 어. 아, 어, 저기 글자 위험 뭐로 돼 있는데.
어, 뭡니까? 위험 서인. 어, 감심고.
음, 저기 빨간 색깔인데. 초록색, 아, 아, 위험.
어, 지하 이 층 주차장.
진짜 이렇게? 어? 어디, 어디?
저기, 지하 이 층.
어, 같이 찍고 있는 왕준영.
뒤, 뒤 있다. 지하 이 층. 출구.
저기 어디?
출구, 저기 출구, 저쪽.
왜 계속 위험 서행?
위험 서행. 이십일.
어? 뭐지 저거?
이십일 삼십.
어린이 보호.
어린이부 원수.
어? 야, 저거 뭐냐? 오토바이.
오토바이 하고 자전거. 네.
뭐 저기 계단도 있고요. 빛나네요.
여기서 어, 뭔 소리 안 나네.
뭐 소리 날 것 같은데. 차소리, 차소리.
아, 차 소리, 차 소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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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저기 뭐 반짝반짝. 저기 밝은 거 저거. 전등 밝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저 반사된 거야.
어둡습니다.
저. 나 원래는 어두워요.
자, 그냥 갈까?
어, 어? 계속 가야지. 저기 뭐가 있, 저기 뭐가 있는데?
쥐 옆에.
저기.
야, 저거 길. 야, 그냥 갈까? 뭐가 쫓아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소리 들리지? 그냥 들렸지.
이제 영상을 끝낼게요.
끝낼게요.
다음 편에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딸랑딸랑.